안녕하세요, 건나잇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얼마 전에 구매한 제 차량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국내에 100대도 채 안되는 차량이고요. 아마 제 차량과 동일한 옵션의 차량은 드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제 차를 보러 한번 가보시죠. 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Honda의 S2000이라는 차량으로 초기 모델인 AP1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본에서 생산되어서 캐나다에서 출고된 2002년식 차량으로 AP1의 끝물 차량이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본 차량임에도 보시다시피 스티어링 휠은 이제 좌측에 위치해 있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실내는 깔끔한 full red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실내의 버튼류들은 운전자 위주의 세팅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차량의 상태를 알려주는 모니터와 카본 버킷 시트, 그리고 4점식 벨트, 그리고 330파이의 핸들이 또 추가로 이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실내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인테리어의 가죽 질감은 엄청 고급스럽지 않지만 Honda S2000은 이제 Honda에서 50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보아도 그렇게 촌스럽지 않고 군더더기 없는 심플하고 클래식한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현재 제 차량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윙도 달려있고 버킷 시트에 이런 식으로 각종 튜닝이 되어 있는데요. 서킷에 맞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제가 달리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게 하드하게 달릴 정도의 실력이 되지 않아서 지금 보시다시피 휠도 순정화 시켜놨고요. 앞으로도 천천히 이제 순정화를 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을 처음 가지고 왔을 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컨디션이었는데요. 저와 이 차에는 정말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하나씩 천천히 해나가 보려고 합니다. 네, 문을 열고 차에 타게 되면은 이러한 깔끔한 실내 인테리어가 보이고요. 제 차량은 아시다시피 레드 인테리어의 차량입니다. 좌핸들 차량이고요. 타서 이제 시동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은 키 꽂는 데가 있어서 키를 꽂고 돌립니다. 두 번 돌리고.
여기에 계기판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랑 클러치를 같이 밟은 상태에서 여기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는 뚜껑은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가 채워진 상태에서 여기 걸쇠가 있는데요. 걸쇠를 눌러서 열어주고 여기 걸쇠가 풀리거든요. 그리고 걸쇠 풀린 상태에서 닫아주고, 그리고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그 상태에서 이제 문 열림을 누르면은 이제 뚜껑이 열림과 동시에 근데 한 5초 정도면은 이제 차의 문이 열립니다. 뚜껑이 열립니다.
경고등 소리가 자꾸 나는데요. 문 열려 있다, 키 꽂혀 있다 이런 경고등 소리가 자꾸 나고요. 일단 빼놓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여시면 이제 이렇게 이 정도 이제 작은 컨버터블 정도 생각하시는 딱 그 정도의 트렁크 공간 나오고요. 여기 이렇게 약간 아래 파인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래 여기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공간인데 보통 이제 스페어 타이어들을 많이 빼놓고 다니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안에도 이 트림을 빼면은 이제 물건을 더 넣으실 수 있고요. 짐은 많이 안 실립니다. 박스 2개? 엊그제 장 보고 왔는데 박스 2개밖에 안 실려가지고 불편했고, 다행히 그래도 컨버터블이 트렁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요쪽에 이제 쌓이는 거여가지고 트렁크 공간이 좀 줄어든다던가 뭐 이러진 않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주차장에 보관하면서 한두 달에 한 번 open airing 하고 싶을 때나 그 정도만 타려고 가져온 차량이어서 정비가 그냥 필요한 부분도 시간을 길게 잡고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지금 한 500km 정도를 타본 결과 자꾸 타고 싶어지는 매력이 있는 차량인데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박스터는 약간 남들에게 보여지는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 타는 점도 좀 없지 않아 있다면, S2000은 뭔가 나를 온전히 나를 위한 약간 선물 같은 차량인데요. 그 덕분에 제가 예상한 플랜에서 벗어나서 비용 지출이 좀 앞당겨질 것 같아서 걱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의 컨디션을 올려서 뭔가 그 100% S2000을 뭔가 몸으로 느끼는 고 싶어지게 하는 그런 차량이에요. 물론 요즘 시대에 단순 수치로 250마력을 하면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가벼운 차체랑 front midship의 엔진 구성, 그리고 짧은 휠베이스에 전달되는 9000rpm 덕분인지 운전하는 재미라는 게 좀 폭발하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요. 그런 건 요즘 세상에 다시 나오기 힘든 차량이죠. 솔직히 저는 이 차를 구매하기 전까지 이 차에 대한 이제 일말의 기대도 없고 솔직히 <laughs> 관심도 크게 없었는데, 뚜껑이 열린다는 장점이랑 이제 9000rpm의 매력은 있지만 그 작은 2000cc 자연흡기 엔진이 나한테 얼마나 영향을 줄까 그 생각이었는데, 솔직히 또 그 돈이면 이 차량보다 연식이 좋은 987 박스터 사는 게 차라리 더 낫다, 그게 더 합리적이다, 이제 그 생각이었죠. 그냥 이거는 428 컴마보다 조금 재미는 있겠지만 나머지는 그냥 소문에 의해 부풀려진 빛 좋은 개살구다, 약간 패션카다 요 정도 생각이었는데, 저에게 아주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물론 박스터랑 비교하는 게 맞나 싶은데, 이전에 이제 제가 박스터를 이제 3년 가까이 소유를 했던 경험에 의하면 이 차량은 이제 박스터와는 다른 뭔가 다른 재미를 주는 차이면 분명하고요. 이 차량은 매우 비슷하면서 다른 매력을 가졌고, 저는 가끔은 박스터 살 걸 그랬나 뭐 그런 생각은 하지만 내가 미쳤었나? 왜 S2000을 샀지? 뭐 이런 후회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박스터 또한 그만한 매력을 가진 차량이지만 절대 S2000이 모자란 차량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S2000을 먼저 겪고 박스터를 탔으면 박스터를 다시 팔고 S2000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박스터를 팔고 이제 쿠페 형태의 911이나 카이맨을 들였을 것 같습니다. 만일 이제 이걸 보고 계신 분께서 박스터를 타봤고 현재 최신의 쿠페 형태의 포르쉐가 있다라고 한다면 S2000을 한번 들여보시는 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분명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경험과 주행 질감을 안겨줄 겁니다.
그리고 차가 이미 여러 대가 있는데 이 차량을 이제 왜 구매했냐면 사실 큰 이유는 없었어요. 그냥 약간 콜렉터 기질이 있었고 911이라는 이제 드림 카를 이루고 나니까 좀 이제 심심해져서 이제 JDM의 dream car였던 RX-7 이제 이루고 싶어졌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마음에 드는 차량을 이제 구하기 좀 쉽지 않았고, 그렇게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RX-7 외에도 다른 JDM에도 이제 관심이 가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옆에서 친구가 open airing 하고 싶다 막 이러면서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박스터를 팔 당시에는 다시는 오픈카를 안 사겠다는 이제 그런 제 담이 무너짐이
무너지게 됐고, 내년 봄에는 서울 근교의 벚꽃을 JDM을 타고 보러 가는 것도 좀 낭만적이다는 생각이 들어서 팝업 헤드라이트를 가진 유노스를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도 저와 인연이 되지 않았고, 그 차선책으로 다른 JDM을 보던 중에 레드시트에 이제 오픈카죠. S2000이 이제 눈에 들어오게 된 거죠. S2000에는 사실 큰 관심이 없었는데, 사실 2000cc짜리가 오픈카 정도만 해서 얼마나 잘 달리겠냐 그런 생각을 했는데, C가블이나 428 컨버만 사도 이 돈인데 그럴 바엔 좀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S2000을 한번 타보자 그런 생각으로 이제 계약금을 입금하고 차량을 이제 가져오게 되었죠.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좀 더 완성도 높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나잇이었습니다.